아, 사이드 스텝을 장착할 건데요. 아까 설명한 대로 뭐 어린이 승하차와 문콕 방지 용도고요. 일단 탈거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. 문은 옆 사이드 도어는 수동으로 해주시고, 뒤에 보시면 늘 뽑는 똑딱핀 두 개, 두 개 탈거하시고 앞쪽으로, 앞쪽에는 세 개, 세 개 탈거하시고 핀 한쪽에 잘 놔두시고, 네, 앞문 앞 도어 여시고 슬라이딩도 조금 열어주시고, 그냥 어차피 순정 스텝은 한번 탈거를 하면 키도 부서지고 여기도 깨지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그냥 부담 없이 나는 사이드 스텝을 교환하겠다라고 작업을 시작하시면 그냥 잡아 뽑으시면 됩니다. 이게 잘 안 뽑혀요. 그냥 내 차 아니다, 그런 마음가짐으로 그냥 이렇게 잡아 뽑으시면 돼요. 부시는 건 쉽죠? 자, 한쪽으로 놔두시고, 근데 이제 기존에 키가 걸려 있는 게 있을 거예요. 응? 기존의 순정 키들은 아, 여기 몇 개 남았네요. 옆으로 돌려서 탈거. 이 녀석은 안 빠지네. 자, 이제 하단에 보시면 고무 밸브들이 있어요. 요게 이제 키가 들어간 자리들이라 다 뽑아주시면 돼요. 요게 이제 힘 받는 브라켓 자리라서 총 네 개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순정 키 자리인데, 여기가 가장 힘받는 브라켓, 어, 요 제품이 들어가는 자리예요. 이렇게 해서 일단 지저분하니까 청소를 한번 하고 올게요. 이렇게 청소를 어느 정도 하고 왔고요. 어, 밑에 고무 밸브를 보면 브라켓 들어가는 자리가 앞에 하나, 둘, 세 개, 그 다음에 중간에 탑승이 많은 자리, 힘받는 자리 하나, 뒤쪽에 하나, 그리고 키는 미리 걸어 뒀어요. 근데 이게 유격들이 조금 있긴 한데, 그리고 뒤쪽은 키가 들어가는 자리가 낄 때 밑방향을 보고 있어서 떨어질까봐 테이프로 먼저 꼈고요. 그 다음에 이 레일을 계산했을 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라서 너트가 두 개씩, 한 줄에 여섯 개씩 열두 개를 대충 먼저 미리를 자리 잡아서 이렇게 세팅을 해놨어요. 일단 이렇게 해서 키를 걸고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아, 이게 이렇게 해서 일단 이제 바닥에 브라켓을 설치할 건데요. 차고가 낮은 관계로 어, 마당에 굴러다니던 돌 하나씩 앞에다가 뒤에다가 고였어요. 차고가 조금 올라가게끔, 그래야 여유 공간이 좀 생겨서 이제 밑으로 들어가서 브라켓 거는 자리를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면 아까 여기가 고무 밸브가 있던 자리예요. 여기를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 얘가 이렇게 들어가고 아까 십 밀리미터 너트 두 개짜리를 와샤 체결해서 볼트 두 개, 와샤 넣고 너트 한 개, 요렇게 체결하는 방식이에요. 또 브라켓은 일단 다섯 개, 하나, 둘, 셋, 넷, 메인 브라켓까지 다섯 개 걸고서 다시 올게요. 그래서 요거를 안쪽에다 이렇게 두 개 설치를 하고, 요쪽에는 십 밀리미터 볼트를 이렇게 거는 방식, 얘는 위에서 내려오는 방식, 이렇게 엇박자로 교차로 장착이 되는 거예요. 걸고, 그다음에 십 밀리미터 볼트는 해서 일단 자리를 좀 확인해서 맞춰 놓고, 주먹 드라이버로 해서 끼시면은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를 체결하는 방식이에요. 참고해 주세요. 어, 이렇게 메인 브라켓 걸었고요. 앞쪽에 또 거는 방법을 하나 보여드릴게요. 똑같아요. 그냥 클립 안에다 넣고 볼트 너트 자리 맞게끔 올려놓고, 음? 너트가 이렇게 해서 체결을 하실 때 주실 때 안쪽으로 브라켓도 최대한 안쪽으로, 왜냐하면 샤시하고 하단 사이드하고 최대한 밀착되게끔 이 상태에서 십사 밀리미터, 십 밀리미터 조여주시면 됩니다. 적당히 힘 받을 때까지만 조이세요. 어차피 이게 십 밀리미터 볼트들이라 과하게 과토크로 가면은 부러지는 경우가 생기면 또 재미없어요. 일이 커지니까 과한 욕심을 버리시고 적당히 조여졌다 힘 받았다 생각하면 멈춰주시고, 그 다음에 앞에 브라켓도 다시 한번, 요거는 십사 밀리미터라 조금 세게 조이셔도 돼요.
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